안녕하십니까. 프라임법학원 경정승진 형사소송법 담당 성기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경정승진 시험 대비 형사소송법 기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구정 연휴도 지났습니다. 우리 입문 강의 끝난 지도 한 일주일여 지났습니다. 또 어제 오늘 네, 인사발령 이후에 보직 발령까지 있었습니다. 이제 공부할 때가 되었죠. 이제 꽃피고 세우는 봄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. 날씨도 조금씩 따뜻해졌습니다. 네, 우리 뭐 이런 시도 있죠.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. 뭐 예전 이육사의 시인의 네, 시도 있었는데, 항상 주위에서 합격 또는 심사로서 또 이제 승진하시는 분들 보면요. 네, 네, 내년에는 꼭 승진할 거야. 쟤도 승진했는데 내가 뭐 이런 말씀하시면서 이제 시험으로 승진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요, 책을 씹어먹을 태세로 공부하고자 하는 의욕 넘치십니다. 그런데요, 이미 그 의욕 꺾이신 분들도 계세요. 하다못해 야, 내가 원하지 않는 이런 자리 와서 나 이를 공부할 수 있을까? 또 이런 분도 계시단 말이에요. 하지만 조건은 똑같다고 또 생각하시죠. 특히 내년부터는요, 이제 청별로 합격자 발표 이제 한다고 하죠. 시험 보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건은 조금 더 공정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또 하다못해 우리 심사 승진 비율, 예, 시험 비율 또 조정한다 안 한다 했는데 저기 전남청에 있었던 또 이런 여러 가지의 또 비리 때문에 다시 원상복귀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. 여튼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것에 대한 미련을 자꾸 갖지 마시고요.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최선을 다할 수 있는지에 포커스를 맞추시죠. 내가 아무리 가고 싶은 자리가 있다 하더라도 갈 수 없는 것 있지 않습니까? 내가 조금 공부하고자 편한 자리 가고 싶다고 하더라도 못 갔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꾸 미련을 갖지 마시죠. 내년도 승진을 시험으로 하겠다라고 마음 드셨다면요, 거기에 최선을 다하셔야겠죠. 내가 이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하루에 조금 부지런을 떨어서 하루에 조금 더 잠을 좀 한 시간 줄여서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것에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런 것들의 계획을 세우셨다면 항상 몸소 실천에 옮길 수 있는 행동력이 있으셔야겠죠. 계획만 잡으시면 뭐합니까? 네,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데요. 그러면요, 항상 그 빼앗긴 들이라고 하는 그 겨울철날 부담감만 백 배죠. 내가 일 년 동안 뭐 했지? 내년 봄에는 이럴까 저럴까? 이런 걱정만 하시고 또 그냥 저냥 일 년, 이 년 지나갑니다. 그러니까 이제 꽃피고 세우는 이제 봄이 찾아오기 시작했는데 이 봄날 꽃 구경 간다, 새 구경 간다 라고 계획 잡지 마시고, 아, 내가 입문 강의는 끝냈는지 구정전에 끝내겠다라는 또 이제 목표로, 예, 저도 열심히 예, 입문 강의 끝내놓았는데 그 입문 강의는 들으셨는지, 그죠? 네, 항상 이해 없는 암기는 고통을 수반하기 마련입니다. 네, 우리 또 특히 형사소송법은요, 우리 아래 계급 경감승진에서 주관식을 공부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더 더 어렵습니다. 암기한 거 그대로 쓰면 또 상관없는데요. 그 암기도 어렵지만 암기한 거 그대로 쓸 수 없는 사례 문제가 요 몇 년간 계속 출제되고 있습니다. 즉 형사소송법에 대한 폭넓은 이해가 없다면 합격으로 이어지지 않는, 네, 이런 어려운 시험이 또 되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단문도 우리 항상 전조 증상이라고 하죠. 예, 올해 단문 보면 출제되었던 단문이 또 슬슬 하나둘씩 출제되기 시작한 첫 해였습니다. 그럼 내년에는요, 공부량이 또 더 늘어나죠. 야, 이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? 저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? 즉, 이런 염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것이 우리 강의 수강이십니다. 네, 항상 모르는 것에 대해서 알기까지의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예하계급에서 형사소송법 공부했으니까 독학도 할 수 있겠지 하다 보면요, 네, 이 시간이 엄청나게 걸립니다. 그런데 강의 왜 듣습니까? 비용까지 지불해가면서 강의 듣는 이유는요, 빨리 이해하고 빨리 암기하기 위해서 강의 수강하시는 거지 않습니까? 지금 당장은 강의 수강하는 게 엄청 엄청 시간이 더디게 가고, 예, 돌아 돌아 목적지까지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아닙니다. 네, 이해를 선, 이해가 선행되어야 암기가 쉽다고 했습니다. 강의 시간에 우리 입문 강의를 통해서도 맛보셨겠지만, 네, 거의 암기하는 거 밥 숟가락 떠먹여 드리듯이 제가 암기 밑줄도 치고 형광펜도 칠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제시하고 있는 거죠. 어떤 분은 두 문자 두 문자 하는데 두 문자 계속 반복해서 외우다 보면 문장도 외워져 이러는데 저 두 문자 다 목차였습니다. 중요합니다. 예, 그래서 구구단스럽게 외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하지만 답안지 씀에 있어서의 정말 빙산의 일각이죠. 네, 아무리 목차 기계적으로 백 번 천 번 해서 외웠다고 쳐요. 그 두 문자보다 몇 곱절 많은 본문 내용은 어떻게 외우시려고요? 그죠? 네. 그래서 우리 강의, 이제 기본 강의 때 하나하나의 테마들로서 이제 각개 전투 들어갈 겁니다. 예, 그에 앞서서 우리 입문 강의, 이것도 아주 중요하죠. 형사소송법 전체 개관하면서 또 중요한 몇 개들 우리 단문 정리도 샘플 삼아 해보았습니다. 증거법 파트에서 했었던 거증 책임의 전환 전체 목차요. 이런 두 문자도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 똑같은 출발선상에 있지만 남들보다 지금 뒤처지고 있는 거죠. 제가 입문 강의 때도 말씀드렸습니다. 제 강의 듣고 있는 불특정 다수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면 강의 똑같은 강의를 들었다 하더라도 합격자 명단에 이름 아로 새겨지시는 분들은 소수라고 했습니다. 그 소수에 들어가려면요, 똑같은 출발선상에 있더라도 남들보다 또 조금씩 앞서 나가자 이 말이죠. 네, 그때그때 강의 올라오면 그때그때 강의 듣고 복습하고, 그죠? 네, 오히려 학원이나 또는 저한테 아니 왜 빨리 기본 강의나 다 들었는데 빨리빨리 그 다음 강의 안 올라오냐 재촉하실 정도의 진도 따라가셔야겠습니다. 그죠? 예, 이미 저번 달에 찍어놓은 또 그 전달에 그 전전달에 찍어놓은 그 기본 강의 몇 달 뒤에 지나서 듣는 게 아니라, 예, 조금씩 조금씩 앞서가서 듣고, 그리고 하나하나의 이해가 선행되었고 암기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방향까지 잡았다면요, 훨씬 더 빠른 합격의 지름길이 될 겁니다. 예, 강의 듣는 그 시간도 할애해야 되겠지만 그 강의 듣는 시간을 할애하는 그 시간이 더디게 갈지는 모른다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빠른 지름길이다 생각하시면서 강의 수강 확실히 하시고, 괜히 강의 수강도 졸다가 이렇게 강의 들으시면요, 남는 건 두 문자밖에 없습니다. 네, 그러니까 강의에 절대 집중하셔서 강의 들으시고 이해도 높여 놓으시고, 그리고 또 강의 다 들으시면 또 그에 해당하는 복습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우리 경정승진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우리 지금 보직 발령도 다 지금 났지만 생각해 보십시오. 경감급 이 계급장 달고도 야, 순찰팀장도 못 나간다고? 팀원으로 가야 돼? 이러신 분들 엄청 많지 않습니까? 네, 또 그래서 더더욱 야, 경정까지 올라가야겠어. 지구대 파출소 전부 장들 경정으로 다 교체하고 뭐 기타 등등 조금의 이제 이 계급에 조금 인플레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그렇게 보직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싫어서라도 내가 공부해야지, 승진해야지 라는 분 많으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쉬운 싸움 아니죠. 심사를 하시든 시험을 하시든 정말 최선을 다해도 될까 말까 한 것이 우리 승진입니다. 그죠? 네, 그래서 내년도 시험으로서 내가 결판 보겠다라고 마음 잡수신 분들은 네, 느슨하게 아, 이 정도 하면 되겠지, 남들이 정리한 서브 또 조금 요약해놓은 요약서 이 정도 보면 되겠지 라고 아니란 생각하지 마시고, 네, 강의 들으시면서 다시 촘촘히 복습하시면서 하나하나의 테마들을 각계 전투하고 나가셔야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. 입문 강의 때 어렵다고 하는 증거법칙 중에서도 전문법칙, 내년도 유력한 단문이라고 했었습니다. 내용도 어렵긴 하지만 여튼 전체 목차요. 이건 첫 단추라고 한 거죠? 전체 목차. 전근가라고요. X 예외. 이 정도 외우셨다면 일 차적인 성공이다 이 말이에요. 똑같은 강의 듣고 계시면서도요, 목차 못 외우고 계신 분 있으실 거고요. 또 예하 목차까지 생각해 보십시오. 반, 친, 직, 진내외. 여튼 예하목차까지 또 다 외우셨다면 또 이 차적인 성공. 또 그렇다고 정말 중요한 전문 법칙은 증거능력 인정하는 예외들이 있는데 그 예외 인정 요건 삼백십일 조부터 삼백십육 조까지 또 다 외우셨습니까? 요건들. 특히 삼백십삼 조는 칠판에 그림까지 도표로서 그리면서 가장 복잡한 법조문 해설 입문 강의 때 일단 일 차적으로 다 해놓으셨, 다 했습니다. 그 부분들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까? 네. 단계 단계별로 나가셔야 되겠습니다. 우리는 일 년 동안 천 피스 퍼즐 맞추고 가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초적인 것들을 먼저 맞추어야 어려운 중간 단계까지 완성할 수 있는 거죠. 천 피스 퍼즐 맞춘다고 중간부터 맞추는 분 어디 있습니까? 가장 쉬운 가장자리부터 조금씩 조금씩 맞춰 나가는 거죠. 우리 일 년 동안의 이 과정, 네, 잘만 하신다면요, 일 년 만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객관식도 만만치 않습니다. 새로운 과목이기도 하지만 여튼 한 과목 잘하는 그 의지라면 나머지 과목들도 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객관식보다는 좀 더 어려운 게 주관식이다 보니까 이 주관식만큼은 강의 듣고 우리 유월달 상반기 내로 완벽히 예, 일 회도 정리해 두자. 단문 외워야 될 게, 아, 요렇게 외우면 되겠구나 라고 다 세팅해 두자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기본 강의에 앞서서 뭐 간략히 OT 강의 식으로 네, 첫 강을 또 진행해 보았는데, 자, 지금 필요한 것은 합격에 대한 굳은, 굳은 의지입니다. 이 의지 약해지시면 안 됩니다. 네, 입문 강의 듣고도 중간에 중단하신 분들도 계시고요. 네, 그리고 또 구정 연휴 지나고 해야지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입문 강의부터 듣고 나서 형소법 전체, 아, 자신감 생기네. 내년도에 중점적으로 포커스 맞춰야 될 게 뭐다 라는 것들 또 머릿속에 한번 그려놓으시고, 네, 그리고 난 다음에 기본 강의 때 증거법부터 나간다고 했습니다. 네, 수사보다는 증거가 훨씬 더 어렵다라는 부분이고요. 여튼 증거법부터 나갈 거고, 아직까지 기본서가 안 나왔습니다. 올해 시험 또 대비, 올해 시험 치르고 난 이후에 저도 야, 이제 형소법 책 전면 개정을 해야겠다라는 또 마음이 들어서 열심히 지금 또 작업 좀 마무리 중인데, 뭐 이월 말로 기준 잡고 있는데 또 한 삼월 초 정도 뭐 로도 조금 미뤄질 수 있겠습니다. 여튼 다음 주부터 기본 강의 시작은 하겠지만 기본서가 아직 안 나왔다면 그 전에는 우리 주관식 답안지 있죠. 스물여덟 줄. 네. 그리고 또 입문 강의 때 단문 정리했었던 거증 책임의 전환, 전문 법칙과 같은 그런 프린트로서 또 하나하나 테마를 정리할 겁니다. 그리고 기본서가 이월 말 또는 삼월 초에 나왔다면 정리했었던 그 기본 강의 때의 하나하나의 테마들을 예, 교과서 보면서 기본서 보면서 네, 복습하고 그리고 기본서를 통해서 진도 쫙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아, 기본서 나오면 또 강의 들을 거야 이렇게 또 미뤄두지 마시고 네, 기본 강의 다음 주 목요일부터 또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니까 네, 하나하나의 그 프린트물을 통해서 단문 정리해 나가시죠. 네.
그래서 입문 강의를 통해서 기본 강의 때 해야 될 단문 정리 어떻게 할 것인지 대략 맛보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강의 듣고 이제 시험 준비하신다면요, 제가 하라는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더 어려워지는 거는 뭡니까? 항상 내가 암기한 대로 답안을 쓰면 정말 또 쉬운 거예요. 다만 암기의 양이 많을 뿐이지. 하지만 우리 사례 같은 거는요, 암기한 내용 플러스에 머릿속에서 이해하고 있는 내용을 시험장 가서 직접적으로 네, 써야 되는 그런 문제들도 꽤 나오죠. 네, 기본 강의 때 어느 정도 그것에 대한 대비도 우리 판례 해설이나 이런 부분들도 또 이제 곁들이긴 하겠지만, 강의도 건성건성 듣다 보면요, 얘기한, 강의한 내용은 온데간데 없고 두 문자만 머리에 남는단 말이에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네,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칠판에 필기하기도 하고, 그죠? 특히 삼백십삼 주 생각해 보십시오. 책에 다 적혀 있는 내용이라고요. 하지만 본인 스스로 그림 그릴 수 있는지 체크해 보시라고요. 그 그림을 그릴 수 있다면 쓸 수 있고, 케이스도요, 바로 논점 포섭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죠. 네, 그런 하나하나의 행간에 제가 말씀드리는 의미를 잘 이해하시기 위해서라도 강의 들으면서 졸고 이러지 마시고, 네, 저의 목소리가 뭐 자장가스럽게 늘 밤에 주무실 때 이어폰 꽂고 뭐 주무신다는데 그러시지 마시고, 네, 내가 딱 예를 들면 특정 강의, 뭐 예를 들면 십칠 강 이걸 딱 듣는다 하면 그 시간을 할애해서 집중해서 강의 듣고 복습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경정승진 형사소송법 주관식이기 때문에 어렵고, 또 그 암기한 내용을 사례에 접목시켜야 되기 때문에 또 어렵습니다. 우리 행정법은 딱딱 떨어지는 면이 있는데 우리 형사소송법은요, 조금 등장인물 많이 나오고 죄명이 조금 바뀌고 그 다음 공범 관계들 막 엮여 있으면요, 논점이 달라질 수 있다, 이런 얘기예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형소법 사례 한 사월 말 오월 초에 시작되는 그 사례를 격파하기 위해서라도 이 기본 강의를 잘 들으셔야겠습니다. 암튼 총성 없는 전쟁터라고 하는 인사발령 이후에 예, 보직 발령까지 다 났습니다. 이제는 어느 정도의 내가 일 년 동안 몸담아야 될 곳 다 정리되셨을 겁니다. 그렇다면 항상 그 전까지는 내가 어디에 갈지, 또 여기에 가야 되나, 네, 서해 개팀장으로 가야 되나, 또는 뭐 순찰, 뭐 또는 파출소장, 기타 등등 여러 가지의 이런 많은 머릿속에 생각이 있어서 본격적으로 마음 잡고 공부하지 못했다고 라는 핑계 정도 된다면 이제는 그런 핑계도 다 없어진 거죠. 네, 그래서 본격적으로 따뜻해지는 봄과 함께 춘곤증이 아니라 이런 합격에 대한 열망이 더더욱 커져야 될 때입니다. 네, 그래야 추운 겨울날 더 춥게 보내지 않을 수 있고요. 다시 돌아오는 내년도 봄에 정말 봄을 만끽할 수 있을 겁니다. 암튼 기본 강의에 앞서서 여러 가지 잔소리를 곁들인 네, OT 강의 한번 또 진행해 보았습니다. 다음 주 목요일부터 본격적으로 기본서 나오기 전에 프린트로서 증거법 파트의 중요한 테마들 단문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과 기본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갖고 있어야 될 것은 예, 식지 않은 내년도 합격에 대한 열의입니다. 네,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 기본 강의를 통해서 예, 프린트물로서 하나하나의 중요한 테마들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입문 강의를 못 들으셨다면 입문 강의 반드시 듣고 기본 강의 수강하셔야겠습니다.